안녕하십니까, 축구팬 여러분. 깊이 있는 분석, 날카로운 해설의 김준석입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권위의 상징과도 같은 영국 BBC 방송을 대표하는 최고 전문가 서른두 명, 여기에 차가운 데이터로 미래를 예측하는 슈퍼컴퓨터, 그리고 단일의 감정도 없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까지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단 하나의 다른 목소리도 없이 모두가 똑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만장일치로 토트넘 홋스퍼의 올 시즌 사 위권 진입은 불가능하다고, 아예 끝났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축구에는 늘 이변의 공간이 존재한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구에 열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사람의 경험과 기계의 이성이 이렇게 완벽하게 한 목소리를 낼 때 이건 더 이상 예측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판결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워했지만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그 어두운 미래에 대한 냉혹한 선고인 것입니다. 저는 김준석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더 이상 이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거나 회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쓰라린 질문을 정면으로 마주해야만 합니다. 도대체 왜 이 몰락이 마치 처음부터 정해진 수순이었던 것처럼 이렇게나 필연적으로 느껴지는 것일까요? 그토록 절대적이고 비관적인 만장일치가 나온 이유에 대한 답은 고통스럽지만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손흥민입니다. 여러분, 토트넘은 단순히 선수 한 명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팀의 심장과 허파와 그리고 척추 전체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제게 한 시즌에 십오 골, 이십 골 넣는 그런 단순한 숫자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기록지에 남는 숫자가 아닙니다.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들, 단 한 번의 슈팅으로 경기장의 모든 공기를 바꿔버렸던 해결사 능력, 백척간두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팀을 구해냈던 그 수많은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해리 케인마저 떠나버린 지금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리더십입니다. 토트넘은 길을 잃고 궤도를 이탈했을 때 그 거대한 기차를 앞에서 혼자 힘으로 끌고 갈 수 있었던 유일한 기관사를 잃은 겁니다. 데니 머피 같은 전문가가 프랭크 감독에게 시간을 줘야 한다고 말했지만 시간을 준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저메인 백포드가 에제나 사비뉴를 영입하면 가능성이 있다고 했지만 선수 한두 명을 영입해서 메울 수 있는 구멍이 아닙니다. 그가 떠난 자리는 단순한 빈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라운드 위에 생긴 거대한 구멍이자 라커룸의 권력이 무너진 공백이며 팬들과 선수들의 가슴에 생긴 거대한 믿음의 균열입니다. 모든 불안과 의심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정적인 도미노 현상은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 문제가 에제나 사비뉴 같은 선수 한두 명을 데려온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팀의 근간을 이루는 정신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위상이 얼마나 처참하게 추락했는지 보십시오. 한때는 당당한 우승 후보, 최소한의 사 위권 경쟁자로 분류되던 팀이 이제는 비비씨의 분석 코너에서 나머지 십육 개 팀은 어떻게 될까라는 항목에서야 겨우 짧게 언급될 뿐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순위 하락이 아닙니다. 이것은 치욕입니다. 더 이상 주인공들의 무대에 낄 자격이 없으니 이제 변두리로 물러나라는 냉정한 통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무서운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지난 시즌 거두었던 가장 큰 성공, 그 유로파리그 우승이 올 시즌 팀의 발목을 잡는 가장 달콤한 독약이 되어버렸다는 점입니다. 그 우승 트로피는 하나의 눈부신 커튼이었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끔찍하고 뼈아픈 진실을 가려주는 커튼 말입니다. 바로 프리미어리그 십칠 위라는 강등권 언저리를 헤매던 처참한 성적 말입니다. 이것은 끔찍한 모순입니다. 겉모습, 즉 하드웨어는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는 팀의 것을 갖췄지만 팀의 본질, 즉 리그에서의 꾸준함과 안정성이라는 소프트웨어는 강등을 걱정해야 할 팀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위험한 자기기만이며 곧 닥쳐올 현실을 외면하는 위험한 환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덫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챔피언스 리그는 영광스러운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토트넘의 모든 것을 시험에 들게 할 잔혹한 함정입니다. 빛나는 조명이 쏟아지는 영광의 무대가 아니라 그들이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야만 하는 혹독한 시험대인 것입니다. 비비씨의 평론가 크리스 와들은 이것을 엄청난 도전이라고 평가했지만 저는 이것이 도전이라는 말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개의 전선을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부담감, 이제 막 리빌딩을 시작한 불안정한 스쿼드, 팀의 심장이었던 최고의 스타를 잃어버린 상실감, 그리고 그 공백을 메울 수 없는 얇은 선수층까지. 여러분, 이것은 도전이 아닙니다. 이것은 재앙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공식입니다. 쉴 틈 없이 몰아치는 빡빡한 경기 일정은 그들의 체력을 남김없이 고갈시킬 것이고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이라는 달콤한 환상 뒤에 감춰져 있던 모든 약점들을 남김없이 세상에 드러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환상은 끝났습니다. 냉혹한 현실과 정면으로 마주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혹시라도 아직 이 상황을 의심하는 분이 계신다면 파리 생제르맹과의 유에파 슈퍼컵 패배가 바로 그 끔찍한 전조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유럽 챔피언을 상대로 두 골이나 먼저 넣었습니다. 분명 번뜩이는 순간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은 어땠습니까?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후반 막판에 연속으로 골을 내주며 동점을 허용했고 결국 승부차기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에게는 큰 경기에서 승리의 과실을 지켜낼 배짱과 끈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과열된 동료들의 머리를 식혀주고 경기의 마침표를 어떻게 찍어야 하는지 아는 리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에게는 바로 손흥민이 늘 보여주었던 바로 그 품격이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 한 경기는 온 세상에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이 남기고 떠난 그 거대한 빈자리는 단순히 공격진의 숫자에 생긴 구멍이 아니라 팀 전체의 정신력에 생긴 거대한 균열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결국 여러분, 이 문제의 본질을 정말 제대로 봐야 합니다. 단순히 선수 한 명을 팔았다는 그 표면적인 사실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지난 수년간 단 한 사람의 어깨 위에 화려하지만 위태로운 제국 전체를 건설해왔습니다. 단 하나의 기둥으로 거대한 성을 지탱하려 했던 것과 같습니다. 그 기둥이 뽑혀나갔을 때 건물에 금이 가는 수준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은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문제는 바로 사고방식입니다. 이것은 위험천만한 안일함이었고 팀 전체를 서서히 갉아먹은 만성 질병과도 같은 끔찍한 의존성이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위기가 닥칠 때마다 그들의 해결책은 단 하나였습니다. 손흥민, 모든 것을 해결해줄 영웅 손흥민 말입니다. 그는 너무나도 달콤한 진통제였고 그 진통제에 취해 팀의 근간이 썩어 들어가는 것은 아무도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영원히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는 환상에 빠져 그 어떤 대안도 어떤 플랜 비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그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낡아빠진 사고방식, 영웅 한 명에게 모든 것을 기대는 이 구조를 뿌리부터 바꾸지 않는다면 제가 감히 장담합니다. 그 어떤 위대한 선수를 또 데려온다 한들 이 비극은 반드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이 뼈아픈 진실을 정면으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결국 저메인 백포드 같은 몇몇의 낙관적인 의견이 있었지만 그것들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깜빡이는 작은 촛불에 불과했습니다. 삼십이 명의 전문가와 에이아이의 만장일치는 잔인할 정도의 현실을 우리 눈앞에 펼쳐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이탈은 단기적으로 대체 불가능하며 지난 시즌 리그 십칠 위라는 성적은 명백한 적신호입니다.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는 동기부여가 아닌 팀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유로파리그에서 맞이했던 그 찬란한 새벽은 어쩌면 이 잔혹한 현실을 마주하기 전 마지막으로 보았던 신기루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의 이 실패는 값비싼 수업료입니다. 그들은 이 교훈을 통해 배워야 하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바뀌어야 하며 더 이상 특정 개인의 그림자에 의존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팀의 정체성을 구축해야만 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을 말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축구를 사랑하고 손흥민과 같은 위대한 선수들이 남긴 유산이 한순간의 신기루로 끝나지 않고 더 견고하게 이어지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저의 관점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토트넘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뜨거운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풋볼파이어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김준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